컬투!심통사연!
네, 컬투 하나 함께하는 건강사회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그 냄새, 어, 냄새 상당히 민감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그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발냄새입니다.
네. 네, 발냄새, 이 땀 좀 많이 나고 이, 이, 어, 이 녀석들이 이 백성균이라 그러죠.
예. 아, 백선균이.
어, 이 녀석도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, 그딴 식으로 이게 발가락, 발가락 사이에서 거치하고 있는데 아, 얘네들도 이렇게 생명력이 짙습니다.
이 자식들이 엄청 쳐들어와요, 발 쪽으로. 어. 그,
거머리 같아요.
예, 그 사실 저희도 뭐 무대에서 많이 뛰고 막 이러고 어 이게 그 신발을 벗을 때 보면은 이 자식들이 어느샌가 제 코 속으로 들어와서 내가 왔어 이러고 인사를 하고 아주 짜증나는 그런 냄새죠.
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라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건강 잘 웃어요.
음, 아주 상당히 건강하신 것 같아요.
네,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잘 웃어주고 지금 아, 아, 아침 시간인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
이분들은 발냄새도 없는 것 같아요, 보니까.
스타킹이 더 심해. 저희가 압니다. 이게 땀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예, 여자분들 심한 사람들 나 깜짝 놀랐어요 옛날에 어, 두필이 여동생이
예, 의외로 여자들이 발냄새가 좀 많아요. 예. 두필이 누구죠?
예, 제 친구예요.
아, 두필 씨.
여동생 아 들어오는 데는 까- 어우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진짜. 어, 여자들도 심한 분은 심합니다. 어쨌든 뭐 균이니까요.
예.
음.
예전에 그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 아, 일- 열심히 일을 하시고 돌아오셔서 아, 얘들아 이러면서 엄마 발 좀 주물러줘 그리고 내가 딱 신발 벗었는데 네 <laughs> 어머니 발을 분명히 그 아, 효심에서 어머니 발을 주물러 드려야 되는데 음 어머니 잠깐 음 아 또 약간 그런 어, 어머니지만 그래도 주 발냄새까지는 그래도 어머니
아 몹쓸 짓을 했네요. 음 그럼요. 주, 주무르고 나서 자기도 모르게 주부습진이 생겨 있고 이럴 수 있죠.
예.
어, 좌우지간 오늘 뭐 발냄새, 무좀, 비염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, 사연을 좀 읽어주시죠.
네, 사랑한다면 우리처럼이라는 제목으로.
어, 제목은 뭐 굉장히 아름답네요.
네.
안녕하세요. 컬투 오빠들, 전 28세의 직장녀예요. 저에게는 시, 아, 커피.
Hello, hello. 카페 베네.
스타벅스.
저에게는 심각한 고민이 하나 있어요. 바로 발냄새인데요. 여자로서 굉장히 창피하지만 너무 고민이 돼서 사연을 보낸답니다. 3년 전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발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.
아, 회사를 다니면서
아니, 왜, 아, 회사를 안 다녔어야지 그러면.
어? 회사 다니면서 회사가 거지 같나 봐요. 왜 그랬을까?
원체 발이 땀이 많기도 하지만 로퍼 구두나 스니커 뭐야 이게?
WM이 뭐예요?
예? 아, 음.
스니커 음?
네.
스니커를 종일 신고 다니게 되미, 되니까 발에 땀이 더 차기 시작했고 냄새 또한 나기 시작했죠.
음.
날이 가면 갈수록 심해지는 발, 음, 발냄새 제가 퇴근하면 엄마는
발부터 씻으라.
가 인사가 됐죠. 제 발냄새는 제가 맡아도 보통 내기가 아니었어요. 한 번은 직원들과 한정식 집을 갔어요.
아우 신발 보는 데 갔구나.
야, 이거 문제인데.
예.
제가 조심히 신발을 벗고 들어서자 부장님과 직원들은 코를 끙끙대기 시작했어요. 부장님은 손사래를 치며 식당 아주머니를 불렀습니다.
아유, 아니 부장님.
아줌마! 여기 홍어 좋은 게 들어왔나 봐. 아, 뭐, 무슨 냄새가 강해? 야, 이 코가 뻥 뚫리는데 아주 그냥. 아, 김 과장! 그 창문 좀 열어라.
저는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죠. 그날은 그렇게 넘어갔지만 그 후 신발을 보는 식당이나 장소는 기피하게 되더군요. 발냄새 때문에 남자랑도 여러 번 헤어졌어요.
사랑해. 사랑해. 하지만 네 발냄새만큼은 미안해.
야 정말 심한가 보다.
남자들은 매번 이 한마디만 남기고 제 곁을 떠나갔습니다. 전 점점 더 발냄새 때문에 사람도 기피하게 되고 소극적으로 변해갔죠. 그러던 중에 운명이 그를 만나게 됐어요. 잘생긴 얼굴에 환한 미소 그리고 그 매너까지. 아, 저는 마음이 설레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갑작 저는 갑작스런 그의 고백에 승낙을 하고 말았죠. 하지만 저 결심했어요. 그와 어디를 가든지 절대 신발을 벗지 않겠다고. 제 무좀과 발냄새가 치료될 때까지 그에게 나의 신발 벗은 발을 보이지 않겠더라고. 그와의 하루하루가 너무나 행복하게 지나갔어요. 그리고 100일이 되던 그날 그가 남이섬으로 1박 2일의 여행을 제안했죠. 저는 머뭇거렸어요.
뭘
얼른 가야지. 뭘 머뭇거려. 카페 배네.
그렇죠. 네. 배가 끊기게 되겠죠?
가면 뻔히 신발을 벗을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아서 여하튼 남자친구의 성화에 못 이겨 여행을 떠났습니다. 펜션에 도착하자 저는 머뭇거렸어요.
안 들어가고 뭐해?
전 잠시 머뭇거리다 신발을 신은 채로 그냥 들어갔죠.
아니, 자기야 여기 미국이야 왜 이래? 신발을 왜 안 벗어?
어, 자기야, 발이 시려워서 그래. 나 화장실 가서 따신 물로 발 좀 녹이고 올게. 화장실에 가서 빨리 발을 씻을 생각이었죠. 근데 남친이
자기야, 내가 씻겨줄게.
이 남자 이상한 남자네.
내가 내가 네 발 좀 씻겨주고 싶었어. 정말이야. 얼마나 씻겨주고 싶은지 몰라.
저는 그 말에 정신이 혼미해지고 온몸이 식은땀이 흘렀어요. 그런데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남자친구는 물을 받고 저를 의자에 앉히고 신발을 벗기는 중이었죠. 아, 올 것이 왔구나. 저는 눈을 질끈 감았죠. 냄새가 나더군요. 삭은 홍어 냄새. 저는 제 양말을 벗기는 남자친구가 걱정됐죠. 살포시 실눈을 떴는데 아니 남자친구는 아랑곳하지 않고 제 발을 정성스레 닦고 있었어요. 아니 이 냄새를 맡고 아무렇지가 않다는 거야? 정말 감동의 도가니였죠. 아무렇지도 않게 무릎을 꿇고 발을 닦아주는 남자친구를 보니 아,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. 오빠 힘 힘들지 고마워.
눈물 나겠다.
이게 우리 엄마도 못 참는데
어? 어, 어, 엄마가 왜?
지금 아무런 냄새가 안 나? 진짜 안 나? 나 사실 바, 발, 발냄새 남자친구는 잠시 생각에 잠기는 듯 하더니 이내 말을 했죠.
나 냄새를 못 맡아. 나 비밀인데 오빠가 냄새를 못 맡아.
잘 만났구만.
코가 막혀버렸어.
축농증이구만.
그렇습니다. 남자친구는
잘 어울린다 둘이.
초강력 비염의 소유자였어요. 아니 이렇게 멋진 질환이 있다니. 신이 이렇게 멋진 질환을 만들었다는 사실에 감격했어요. 우린 그날 밤 서로의 고충을 오든, 오순도순 나누며 아침을 맞았죠. 그 후 전 남자친구를 더욱 사랑하게 됐고 이제는 남자친구 앞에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신발을 벗는답니다. 저희 커플 정말 천생연분 아닌가요?
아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
아,
음, 냄새를 못 맡는 질환. 아름다운 질환일 수도 있겠네요.
네.
음, 축하드립니다.
어, 잘 어울리네요.
고질병으로 완벽한 조화를 이뤘어요.
그렇죠. 신이 무좀을 만들어낼 때 비염도 함께 만들었어요.
그렇죠. 신은 다 주지 않으니까요.
네.
골고루 나눠주시는 거죠. 음, 굉장하네요.
야, 발, 발냄새나 무좀은 그 남자분들이 많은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아까도 좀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여성들도 무좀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많다고 들었어요.
사실은 왜냐면 그 스타킹이라는 존재가 흡수가 잘 안 되잖아요.
흡수가 안 돼요.
그렇죠? 예, 그래서 여름철에는 그 스타킹 신으면 겨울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예.
보온도 좋고.
네.
여름에는 굉장히 땀이 많이 나서 예, 그 녀석들이 거기 많이 삽니다.
그렇죠.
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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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들을 보게 되고 그러네요. 음, 스타킹 신는 여자들을 보게 되고 그런 신발은 어디서 팝니까?
어.
<laughs> 호피무늬 시원한 신발을.
저렇게 이제 털 달리고 요즘에 어그 있잖아요.
네네.
어그. 어그 신발들 겨울에 많이 신는데 어, 사실 그 어, 가짜들이 많습니다. 아, 그래서 스타킹 신고 맨발에 그걸 신는 분들이 있는데 음, 짜증나죠.
죽어요, 죽어. 그것도 완전히 여름에 여름에 질 안 좋은 샌들 있잖아요.
냄새가 아,
질 안 좋은 샌들 여름에 신으면은 어, 아우 그건 막 어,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11년도에는 약 248만 명이 무좀으로 병원을 찾아갔다고 하는데 엄청 많네.
가죽도 아닌 가죽. 음.
그중 여성분이 115만 명, 더 많은 거야? 아니죠. 어, 46%라고 하니까 더 이상 무좀일 이 남자만의 질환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.
아, 어, 여자들이 이렇게 생각보다 많네요.
그렇죠?
어, 큰일 이 중에서 20, 30대 결혼 정년기인 여성분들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이 남자분들이 구두와 양말을 신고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서 그렇고 어, 여성분들은 하이힐과 스타킹이 원이 역- 역시 스타킹이에요.
음. 그렇죠.
어, 예, 통풍이 안 되니까.
스타킹이 아무래도 그렇죠. 스타킹이 여자들한테 참 예쁘고 날씬해 보이고 좋지만은 그게 좀 무좀의 어떤 원인이 될 수 있다니까.
음. 그러니까 좀 바뀌어야 돼요 스타킹이 발, 발가락만 걸게 돼 있고 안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고 이렇게 예, 그런 식 그딴 식의 스타킹이 나와야 됩니다.
그러니까 스타킹 예. 그래서 레깅스 같은 게 나왔잖아요. 발목 잘려 있는 거 이렇게 나왔고 아니면 그 여기까지만 스타킹이고 여기는 그냥 면양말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좀
아니면 아니면 여기까지 스타킹이고 여기 발가락 양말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던가 그런 게 개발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예. 네. 통계를 보면 어떻습니까?
음, 동결분 20, 어, 저 잘 모르는데 다 적어준 거예요.
예.
예. 어, 제가 이런 걸 알면은 뭐 이쪽에 있겠죠. 어, 약 26만 명 정도가 된답니다. 결혼 정년기 여성들이요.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2011년 비염으로 진료받은 환자가 550만 명이다. <laughs> 결혼 정년기 20, 30대 환자가 무려 약 140만 명. 그러니까 절반이 남자라고 해도 비염남은 많이 남아돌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무좀이 심하고 냄새나는 애들은 비염 걸린 남자를 찾으라겠어요.
저도 되게 비염에 시달리고 있거든요. 우리 와이프가 좀 이 입냄새는 암내를 가지신 분들도 꽤 있습니다.
음, 그럼요.
전에도 우리가 한번 다뤘었는데 어, 역시 비염을 만나야 돼.
입내 암내.
예, 비염을 만나.
입내.
입내 암내 발냄.
입내 암내 발레 뭐든지 아, 냄새가 나는 분은 비염남을 찾길 바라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겠습니다.
음.
여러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